네, 29번 미적분 문제인데요. 아, 뭐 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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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예, 계산하세요. 예, 뭐 방법이야 많을 수 있습니다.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풀 수 있는 문제고, 예, 특별한 생각을 담기보다는 이 문제라는 걸 딱 접하면 빨리 극대 일대 상황 파악한 다음에 집어넣고 하나하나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쵸? 어차피 지금 시간이 오래 걸렸을 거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이게 23, 24, 25, 26 이것도 시간 좀 걸리잖아. 25번도 여러분들 오! 하면서 해야 되고, 26번도 이거 여러분 사인 법칙 이런 거 생각 안 나면 좀 오래 걸리거든요. 27번도 마찬가지고요. 28번도 이게 뭐 어려워? 하나도 어렵지 않죠. 뭐 세타, 세타, 뭐 2세타 다 나와 있는데, 각의 이등분선 정리도 있고, 이것도 안에서 사인 법칙 쓰셔도 되고, 뭐 이건 어쨌든 근데 계산이 되게 오래 걸리잖아. 시간이 많이 지금 쓰였다고 이미. 아니 수원수도 지금 불안해 죽겠는데. 그럼 29번, 30번 빨빨 달려야죠. 예, 연습해야죠. 그러니까 제가 미적분 선택자들한테 항상 얘기하잖아요. 문제 푸는 양 많이 늘려가지고 여러분들 좀 몸을 만드셔야 돼요. 계산이 어느 정도 있잖아, 미적분 당연히. 아니 많잖아, 계산이. 해야죠. 그죠? 예, 계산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예. 조건을 다 챙기면서 계산합시다. T가 2, 2보다 큰 실수 t에 대해서 fx가 얼마냐면 fx가 t의 ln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이야. 근데 이것이 미분 가능한데 k에서 극대래. 그럼 미분해봐. 미분하시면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 2t의 lnx 여기 x 마이너스 2x 되고, 그럼 x분의 여기 2의 2로만 묶어야죠. 그럼 t의 lnx 그 다음 빼기 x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되겠죠. 근데 지금 x가 무슨 수였어요? X가 지금 x는 양수고요. 여기 진수 조건 때문에. 그 다음에 지금 t의 범위는 2, 2보다 크고요. 그죠? 예, 그러면 지금 얘 어차피 양수고요. 그 다음에 얘도 2, 2보다 크니까 양수면 얘는 지금 x제곱은 이렇게 그려진 상태에서 얘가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 중에 지금 로그에서 이것 뺀 거는 여기서 이것 뺀, 여기서 이것 뺀, 양에서 여기서 이것 뺀, 여기가 양에서 음으로 바뀐 여기가 극대겠네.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여기를 줬잖아요. 얼마라고? K라고. 근데 그 K를 GT라고 줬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를 0으로 만든 애가 GT라고. 그럼 여기서 T에 lngt 요것이 뭐랑 같은 거야? GT의 제곱이랑 같은 거잖아요. 그쵸? 예, 이렇게 된 거라고 지금. 그런데 지금 G알파가 2제곱이라고 줬어요. 그러면 G알파 2제곱. 그러면 여기다가 알파 집어넣으시면 알파에 ln 얼마야? 예, G의 알파가, 알파는 거야. 2의 제곱이니까 여기는 2알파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2의 4제곱이 되겠죠. 2의 4제곱. 그럼 알파는 뭐가 되냐면 2분의 2의 4제곱이 돼요. 됐어요. 예, 그 다음 물어보는 거는 G prime이에요. 그럼 미분하세요. 그럼 미분 그대로.
그 다음에 더하기 그대로 미분. 미분하면 gt분의 g't. 요것이 미분 2gt g't. 알파 넣으세요. T에다가 알파 집어넣으시면 ln g알파가 얼마였어? G알파가 2의 제곱이었어. 예, 그럼 여기 이제 알파 집어넣으면 얘는 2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알파. 예, 그 다음에 얘는 G' 알파. 이걸 구하는 거야. G' 알파를. 그 다음에 여기다 알파 넣으면 2제곱 은 2배. 그 다음에 얘는 GT는 G알파니까 2제곱. 여기 이제 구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알파는 바꾸고, 알파는 2분의 2 4제곱으로, 2분의 2의 4제곱으로, 2의 4제곱. 그럼 얘는 지워지고 2의 제곱되고, 제곱되고. 예, 그럼 2배 곱하면 4 더하기 2의 제곱의 G' 알파는 4의 2의 제곱의 G' 알파. 넘기면 3, 2의 제곱의 G' 알파는 얼마야? 3, 2 제곱분의 4. 돼. 여기다 뭐 곱하면 돼? 여기다가 이거 제곱하시라고 그랬어요? 그럼 제곱하면 9분의 16 2의 4제곱, 예, 요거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알파 곱하라 그랬어요. 알파 여기 있잖아요. 그럼 2분의 2의 4제곱 지워지고 지워지고 9분의 8 이렇게 되죠. 답은 17 하고 달리시는 겁니다. 몇 번으로? 30번으로. 얘들아 시간 끌지 마세요. 예, 이렇게 빨리 가야 이것저것 풀 수 있습니다. 네, 이제 30번입니다. 예, 30번 복잡한 문제이긴 하지만, 킬러지만, 예, 결국은 계산 문제예요. 예, 계산 문제인데 어차피 여러분들 이게 ln 함수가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직선이 나와 있어요. 서로 다른 두 점의 사이의 거리예요. 그럼 이게 t에 따라서 달라질 거 아니에요. 직선이 막 움직이니까. 앞에 있는 함수도 마찬가지고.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나왔는데 그 거리는 어차피 곡선과 직선이 만났지만 직선의 기울기가 또 1이야. 그럼 이제 두 개의 근이 있을 때, 두 개의 근이 있을 때 그 근에서 뭐 예를 들면 그림을 그려보면 뭐 이렇게 있는데 얘가 기울기가 1이야. 그럼 요 점하고 요 점을 가지고 기울기가 1이니까 요 거리는 이 x좌표와 이 x좌표의 차이를 한 다음에 루트 1 곱하면 돼요. 예, 그럼 이제 ft가 명백하다고. 그런 상황에서 그냥 계산만 하시면 돼요. 계산해서 ft를 구해내신 다음에 미분한 다음에 ln2를 그냥 넣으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그냥 킬러지만 계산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안에서 이제 상황들은 뭐냐면 제가 뭐 강조를 많이 하지만 이렇게 대수식을 풀어낼 거 아니에요. 예, 수식을 해결을 해야 되는데, 수식 해결을 해야 되는데, 방정식을 풀어나가야 되는데, 여기에서 여러분 옛날에는 정말 인수분해가 아주 깔끔하게 잘 됐다고. 인수분해 아주 깔끔하게 잘 됐다고. 근데 요즘에는 인수분해가 안 될 수도 있어. 그럼 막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옛날에 잘 안 썼던 근의 공식도 써보세요. 오늘 문제 근의 공식 풀면 그냥 풀립니다. 그냥. 그 다음에 여러분 근과계수 관계도 써보시고, 그죠? 그 다음 뭐 치환도 해보세요. 그 다음에 뭐 연립방정식도 풀어보시고. 그러니까 여러분 다양한 해석을 하셔가지고 계산을 빨리빨리 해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걸 하세요. 예, 보이는 걸 하시고, 이게 막 계산이 잘 안 돼 보인다고 해서 아, 뭐 특별한 게 뭐가 있을까라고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고요. 눈에 보이는 걸 딱딱 해결하시면 되고, 선입견을 좀 버리시고 깔끔하게 답이 나오지 않는다. 예, 근의 공식을 쓸 수도 있는 거고 뭐 치환할 수도 있는 것이다. 이렇게 좀 마음을 열어놓고 문제를 좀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 같고요. 예. 자, 이 상황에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t가 얼마냐면 2분의 1에 ln2보다 큽니다. 요거고요. 그 다음에 y는 뭐냐면 ln 1 더하기 2에 2x 빼기 2에 마이너스 2t 제곱이에요. 증가함수일 것 같긴 한데 불안한 미분도 한번 해보세요. 예, 빨리빨리 계산합니다. 그럼 어차피 계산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거 x로 미분하면 여기는 2배 2에 2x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어차피 진수 조건 때문에 0보다 크고요. 얘는 0보다 크고요. 얘는 지금 x에 대해서 미분했기 때문에 0이 된 거고요. 그럼 얘는 다 양수잖아요. 예, 그러니까 증가하겠죠. 그럼 뭐 이렇게 증가한다고 그냥 뭐 그리시고, 그 다음에 두 점에서 만났다 그랬잖아요. 그 다음 y는 x 더하기 t야. 그럼 이렇게 가다 만난 거야. 두 점에서 만난 거야. 그럼 이 근을 잡아요. 이 근을 잡는데 이건 t에 관한 식일 거예요. T에 관한 식이니까 뭐 그냥 알파 t로 잡을게요. 뭐 알파 1t, 알파 2t, 뭐 베타 t 하는 건데 어차피 두 개 나오면 두 개 나눠 가지면 돼요. 예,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하고 이제 알파 1, 알파 뭐 알파 t, 뭐 베타 t 이렇게 나온다고 치면, 우리 앞에서 알파 t, 베타 t도 공통 문제 있었잖아요. 15번인가요? 그죠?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거 두 개는 근 나올 거예요. 근의 공식을 써서 구하든 아니면 뭐 치환해서 구하든 근이 두 개 t에 관한 식으로 나올 거거든. 그러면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요. 거기다 루트 2배 하시면 걔가 ft예요. Ft가 루트 2에 하여튼 뭐가 나온다고 여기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미분하시면 된다고. 미분하셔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뭐 집어넣으시면 돼요. ln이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설계를 딱 하신 다음에 그 다음 쭉쭉쭉 밀어붙이세요. 계산을. 자, 그러면 집어넣을게요. 알파 t를 집어넣으면 얼마냐면 ln 얼마야? ln 1 더하기 2의 2배의 알파 t, 그 다음 빼기 2의 마이너스 2t 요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방정식은 y는 x 더하기 t였으니까요. 여기다 넣으면 2에 얼마예요? 2의 알파 t, 아니야, x 더하기 t 넣었지? 그러면 알파 t 더하기 t 이렇게 돼요. 돼? 예. 그 다음에 요걸 하세요. 요걸 2를 취하세요. 그러면 2에 요걸 취하니까 없어지면서 얘는 나와요. 1 더하기 2에 2의 알파 t, 그 다음 빼기 2의 마이너스 2의 t, 요것이 2의 알파 t 제곱 더하기 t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 이렇게 되는 거고, 만약 처음부터 그냥 알파 t 안 잡고 가려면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서 x 더하기 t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 2를 취한 다음에 여기 나오잖아요. 이 안에 게 나오고 여기 이렇게 나오니까 그럼 이제 2의 2x제곱 요거를 이제 2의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t가 2차 방정식. 그냥 그대로 그냥 뭐야, 근해 공식 써가지고 하나하나 다 구해서 두 개 근 나와서 빼도 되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그냥 해도 되는데 여기서는 이런 것도 괜찮아요. 이런 거 좀 지저분하잖아. 이걸 곱해요. 곱하면 2의 2t제곱 여기다 곱한 거야. 더하기 2의 2의 알파 t, 그 다음에 2의 2t제곱 다 곱한 거야. 그 다음 여기는 이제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1. 요것이 얘는 2의 알파 t 더하기 t의 2의 얼마 2t제곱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여기서 요거랑 요거랑 요거는 알파 t 더하기 t의 2배 이렇게 되잖아. 예, 그럼 잠깐 2의 2t제곱을 a로 치환을 하고 2의 알파 t 플러스 t 요걸 이제 b로 잠깐 치환해 볼게. 예, 그러면 이 앞에 건 a고, 그 다음 이거는 이거의 제곱이죠. 예, 플러스 b제곱이고, 그 다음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b고 여기는 a니까 이렇게 되죠. 예, 그러면 여기 묶이기도 쉬워요. 넘어가면 b 마이너스 1에 여기가 b 플러스 1이 되고 여기는 넘어가면 a로 묶으면 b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풀고 싶은 답이 결국 b 마이너스 1은 0이 되니까 b가 1이거나 그러면 이게 지워지면 a는 뭐야? b 플러스 1이 되죠. 이렇게 두 개 나와요. 예, 그럼 이제 b는 1이라고 하는 것은 b는 요거였으니까 얘가 1이 된다는 얘기는 알파 t 더하기 t가 0이 된다는 뜻이고, 그럼 알파 t는 마이너스 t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여기는요, 2의 2t제곱이 얘는 b 더하기 1, 여기다가 2의 알파 t 더하기 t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죠. A는 b 더하기 1이니까. 예, 그러면 요거 1로 넘기고, 그러면 2의 2t제곱 마이너스 1은 2의 알파 t 플러스 이렇게 되니까 여기다 ln 취하시면요. 그러면 ln 2의 2t 마이너스 1 이것이 알파 t 플러스 t가 되는 거니까 또 하나의 알파는 뭐냐면 ln 2의 2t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 이렇게 되겠죠. 예, 그러면 알파 t가 또 하나가 뭐였어요? 지금 마이너스 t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하나가 알파 1, 하나가 알파 2라고 하든가 하나는 그냥 알파 t, 베타 t라고 잡으시면 되고, 그 다음 요 중에서 누가 크냐고 물어보면 결국 얘는 똑같으니까 얘의 존재성인데, 그래서 t의 범위가 t가 2분의 1의 ln2보다 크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2의 2t제곱을 해보면 여기가 이렇게 지워지면서 여기가 ln2가 나오죠.
그럼 ln 얘보다 큰 거야? 그럼 2보다 큰 거야? 얘가 2보다 큰 거고 전체적으로 1보다 크니까 얘가 양수죠. 그럼 얘가 양수니까 얘가 커요. 이쪽이 크다는 게 보입니다. 그럼 이거에서 이걸 빼면 큰 거에 작은 걸 빼니까 이거에서 이걸 빼면 ln 얼마가 돼? ln 2의 2t제곱 마이너스 1 요게 됩니다. 여기다 루트 2배를 하신 게 ft였다. 아까 요거 한 다음에 보시죠? 예, 요거 한 다음에 루트 2배 하시면 되니까. 오케이. 그럼 다 왔고 그 다음에 이제 미분하시면 f't 하시면 얘는 루트 2에 2의 2t제곱 마이너스 1에 여기에 위에 거 미분 그러면 2의 2t제곱에 2배 이렇게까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넣으라는 건 f에 ln 2였습니다. 루트 2고요. 여기다 ln 2 집어넣으면 여기 나가면서 4, 그럼 8이 되고요. 여기는 또 넣으면 여기는 4, 그럼 여기는 3이 되고요. 그럼 3분의 8 루트 2가 나와서 루트 2 앞에 있으니까 답은 3하고 8이죠. 예, 두 개 더하면 11 이렇게 됩니다. 그냥 계산 쭉쭉 하시면 돼요. 얘들아, 이게 물론 치환하는 게 좀 특별하게는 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그냥 근해공식 쓰시면 돼요. 그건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거니까 제가 넘어갔고요. 인수분해가 안 된다고, 뭐 식이 너무 복잡하다고 여러분들 여기서 헤맬 필요가 없어요. 예, 충분히 여러분 해낼 수 있고, 여기서 이렇게 아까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여기서 그냥 이렇게 잡아도 돼요. 이렇게 같은 거니까 여기서 이제 2 취해가지고 2의 2x제곱 좀 정리도 해볼게요. 2의 마이너스 2t 플러스 1 이것이 2의 x제곱 곱하기 2의 t제곱 하고 일로 넘어오면 2의 2x제곱 빼기 2의 t제곱에 2의 x제곱 빼기 2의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1은 제로 이렇게 해서 여기서 2의 x제곱을 다시 또 뭐 k로 치환하든 아니 그냥 2의 x제곱은 하면서 그냥 공식 써주시면 돼요. 그냥. 예, 그러니까 2분의 뭐 2의 t제곱 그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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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거 다 묶여서 나와요. 예, 나온 다음에 누가 크냐는 또 이걸로 결정하는 거고. 그러니까 어떤 방법으로도 계산을 밀어붙일 수 있기 때문에 헤매지만 않으시면 되고 당황만 안 하시면 돼요. 예, 그냥 쭉 밀어붙이시면 되고, 여러분들 계산력도 저는 수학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능력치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막 예전에 킬러 문제처럼 막 아이디어를 짜내고 막 힘들게 풀었던 그런 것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 기출문제보다는 이런 기출문제가, 이런 문제들이 이제 주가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선택 과목에 너무 힘을 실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차분히 준비하시면 미적분 선택자들 뭐 유리한 상황에서 게임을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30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